한량없이 자비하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기도해 주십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여기 여론 식구들 다른 곳을 여기 와가지고 침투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지만 밥을 드시고 모든 기하고 자비 하나님 말씀 다 붙잡고 모든 민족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오늘 로마서 1장 말씀 하반부만 좀 보겠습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했고 로마서는 교회의 교리서라고도 말합니다. 성경이. 그런데 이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28절에서 32절까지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자요, 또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볼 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게 물론 눈이 있고 코가 있고 두 다리가 있게 하고 또 손과 발이 있게 하셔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동물하고 좀 구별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죠. 물론 동물도 두 손발 다 그대로 있고 뭐하지만 사람이 서서 하늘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사람에게 또 구별되어진 게 있다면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주셔서 할렐루야.
아멘.
그 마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두고 그 마음에 누군가 우리들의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사람에게 생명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살아가게 하는 우리들에게 에덴 동산에서 주었던 축복들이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위에서부터 내려오게 되고 사람들의 계속 있는 시간들 속에 자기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잠언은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도 너희 마음을 지키기를 지키는데 그 기준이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10가지의 계명을 줬다면은 하나님을 다른 우상들과 버기지 아니하고 또 살인하지 말고 내 이웃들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고 또 어떻게 보면은 부모를 순종하라는 말 일상적인 교훈적인 이야기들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비교해서 우상들에게 절하지 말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만물의 영장이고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지능도 주셨지만 그 무엇보다도 마음의 양심을 두셔서 그 마음에 자기들이 선한 것을 하는 자에게는 기쁨과 있고 감사가 있고 마음 안에 어떻게 남을 피해를 주거나 남에게 어떤 거짓을 행하거나 추악과 또 탐욕, 악의가 가득한 또 살인하고 분쟁하고 악도 가득한 자요 수근수근하고 비방하는 모든 좋은 현상이 아닌 나쁜 영향력을 주는 단어들이 쭉 로마서 1장부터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사람을 만드신 목적에 위배되어지게끔 사람들은 계속 그 마음속에 상실한 마음 그대로, 상한 마음 그대로, 악한 마음 그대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또 아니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선을 위하는 것보다는 악을 위해서 또 더 중요한 것 이와 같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 일들을 하는 자들을 더 마땅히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각인의 마음속에 감동과 감화를 어떻게 잘했다 잘못했다 누가 판단하고 정죄하기 이전에 자기 양심이 먼저 깨닫는 이런 우리 제1 첫 번 기초 단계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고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또 존귀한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권세가, 그 복이 2023년도 시작되어진 오늘 곳곳에서 명절 밑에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또 축복하고 많은 덕담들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영원한 나라를 향해 갈 수 있는 거룩한 능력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와 같은 권세들이 풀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김순호 목사님 찬양 한 곡 어떤 곡 하시겠어요?
오늘 내 안녕은 보내주세요.
오늘 한 영혼 우리 아까 했는데 또 하십시다.
예.
그래요. 그냥 오늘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고 또 한 영혼이 하나님께 능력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